안녕 여러분, 송이에요. 오늘은 원피스 2탄, 저의 찐 데일리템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옷장 앞에서 인사를 드려요. 저번에는 졸업사진 시즌이라서 단정한 원피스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단정한 원피스를 먼저 가져와 봤고, 사실 여러분들은 이 시리즈를 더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그럼 저와 함께 옷장 한번 보실까요? 지금 저는 대충 이렇게 색깔별로 정리를 했어요. 이 밑에는 검정색, 그리고 이쪽은 아이보리랑 흰색, 이쪽은 하이들이랑 겨울옷, 이렇게 알록달록한 옷들 가운데 두고 여기도 겨울옷. 일단 흰색 섹션부터 제가 찾아볼게요. 요즘 쇼핑몰에서 많이 보이는 옷이죠? 이게 저한테는 살짝 기장이 짧은데 조그맣고 귀여운 여성분들이 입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제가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기장이 좀 짧은데도 잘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는 거랑 여기 리본이랑 이 검은색 장꽃들 너무 러블리하고 잘 어울리지 않나요? 가을에 입기에는 살짝 얇은 소재인 것 같아요. 요즘 스퀘어 넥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적당히 목걸이 하나 하고 이렇게 딱 입어주고, 너무 러블리한 느낌은 싫다 하면은 부츠 같은 거 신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밝은색 원피스이다 보니까 안에 안감이 되어져 있어요. 화면에서 보면은 색깔이 아이보리처럼 보이잖아요. 이쪽이 더 정확한 색감이겠네요. 약간 노란색이에요. 바나나 우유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착용샷을 위해서 제가 고른 원피스들은 여기 빼놓을게요. 이게 우주스튜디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원피스인데요. 서울스토어에서 지원해준 포인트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여기 카라가 달려있는 귀여운 원피스입니다. 왜 이렇게 포장이 고급스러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원피스가 꽤 비싸요. 여러분들은 제 할인코드 이용해서 저렴하게 사세요. 제가 요즘 이런 카라 원피스에 빠졌어요. 뭔가 이 단정해 보이는 느낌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장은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인데 이게 폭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떠요. 아방한 핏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런 원피스 다들 하나씩 있으신가요? 이게 여기가 레이스 처리된 원피스거든요. 근데 이런 원피스는 어디에 입어주냐? 이렇게 반팔 안에 하나 입어주고 밑에 바지를 입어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걸쳐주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 봤을 때는 이 원피스 밑부분에 바지가 살짝, 바지 밑단이 살짝 끌리는 바지 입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휘뚜루마뚜루의 묘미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입어주면 벌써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나시 원피스 제가 오늘 여러 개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중에서도 이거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편해서. 여기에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왜인진 모르겠지만. 제 패션 영상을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여러 번 출연했거든요. 이 제품! 제가 가을이라서 이 제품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꺼내봤어요. 벌써 이제 가을 색감이지 않나요? 이게 체크예요. 가을하면 역시 체크죠? 앞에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끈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널널한 팔통을 가진 제품입니다. 근데 이것도 기장이 살짝 짧을 수 있어. 근데 부츠랑 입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에요. 인형 옷처럼 아방하게 뜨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이런 거는 단독으로 입었을 때 정말 예쁜 제품이에요. 원피스 여러분들이 왜 좋아하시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코디하기가 편하잖아요. 코디를 안 해도 된다는 장점. 그리고 이런 원피스가 코디를 안 해도 러블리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아까 말씀드린 나시 원피스 중에 하나인데요. 이건 빈티지라서 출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구매하실 수 없는 하나뿐인 빈티지 제품입니다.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빈티지 어디서 사냐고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 저는 사당역에 막 빈프라임 이런 데보다는 조금 더 가격을 주더라도 select을 해와서 파는 인스타 계정으로 구매를 합니다. 이것도 반팔 이렇게 받쳐입고 이렇게 나시 원피스 입고 밑에 청바지 같은 거 좀 끌리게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여기에 팔뚝살이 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나시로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저는 팔뚝살이 꽤 있어서 아, 원피스가 은근 많네? 이것도 서울스토어에서 포인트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주드맥콜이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 원피스는 제가 은근히 브랜드 걸 계속 사게 되더라고요. 오래오래 입어서 그런가? 이거는 앞부분에 이렇게 셔링 처리가 되어 있고요. 퍼프 소매예요. 퍼프 소매인데 이 윗부분이 밴딩이라서 이렇게 까가지고 오프숄더로 입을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초록색 원피스류를 좋아하는데 뭔가 포인트 아이템으로 쓰기가 좋아서. 근데 이게 리뷰가 실제 색감이 더 예쁘다는 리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약간 리뷰에 혹하는 편이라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실제 색감이 더 예뻐요. 그리고 또 가격대가 조금 나가지만 할인 코드 이용해서 구매하세요. 원피스가 많아. 이 제품. 제가 소라색 좋아하거든요. 쿨 톤 분들 소라색 원피스 진짜 좋아하죠? 이렇게 입어주면 시원한 느낌의 반팔 롱 원피스입니다.
되게 길죠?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밋밋한 듯 단정한 그런 느낌인데 이게 뒤에 보시면 리본으로 뒤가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퍼로 잠그시고 여기 살짝 리본으로 연출해주시면 포니테일이나 이런 머리, 올림머리 했을 때 뒤가 시원하게 보이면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이거는 쿨 톤 분들한테 추천해요. 저는 또 막 톤을 가려서 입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와, 이거 드디어 나왔다. 이게 진짜 제가 입고 나올 때마다 무늬가 진짜 많은 원피스예요. 이거 에이프런이라고 하죠? 진짜 앞치마처럼 여기 옆에도 뚫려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고 옆에가 이렇게 뚫려있어서 안에 속치마 같은 거 받쳐 입어주면 약간 공주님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피치피크닉, 맞아. 피치피크닉에서 구매했는데 2년 전에 구매한 제품이라서 아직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요즘은 워낙에 이렇게 옆에 뚫려있는 제품 많이 나와서 저 인스타에서 막 이렇게 넘기다 보면 스폰서 같은 거 광고 뜨잖아요. 거기 보니까 어리틀빗이라는 쇼핑몰에도 이렇게 옆에 뚫려있는 비슷한 원피스 팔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특이하죠? 데님 셔츠 원피스인데 반팔이에요. 이렇게 쭉 있는 제품입니다. 소매를 롤업해서 입어주면 아주 워크웨어 같고 예쁜 원피스입니다. 예쁜데, 너무 예쁘죠? 예쁜데 진짜 안 꾸민 것처럼 내추럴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끝까지 단추가 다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분들은 다 풀어서 롱 남방처럼 이렇게 툭 걸쳐주셔도 되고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 이건 애프터먼데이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마 찾아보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애프터먼데이는 워낙에 조금 비싸잖아요. 제가 지금 꺼내놓은 원피스들이 다 거의 반팔 원피스예요. 이렇게 한순간에 날씨가 추워질 줄 몰라서 여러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린 원피스 위에 가디건 하나 걸쳐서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방금 소개해드린 원피스의 긴 팔 버전. 이건 로컬 맨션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것도 이제 흑청, 그레이 진이에요. 그리고 긴팔이죠. 이것도 이제 끝에까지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제품입니다. 이거 단독으로 입어주셔도 좋고 레이어드용으로도 좋고 좀 휘뚜루마뚜루 입고 싶다 하면 이렇게 걸쳐주는 롱 남방처럼 입어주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로컬 맨션은 이런 디테일이 참 좋아요. 뒤에 보시면 포켓이 달려있어요. 뒷모습도 심심하지 않게 챙겨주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쇼핑몰이에요.
이거 아까 뭔가 빈티지라서 구할 수 없다는 그 제품이랑 비슷하죠? 이것도 이 패턴이 빈티지스럽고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한창 이런 빈티지 패턴 빠질 때가 있어가지고. 근데 제 생각에 휘뚜루마뚜루의 이번 연도 포인트는 나시 원피스와 그 안에 바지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는 것 같아요. 그게 10년, 거의 20년 전 유행했던 패션이거든요. 역시 패션은 돌고 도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여름 원단이라 굉장히 시원하고요. 근데 이게 마켓에서 구매해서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지금 구매할 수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나시 원피스가 진짜 많아요. 저는 이런 검은 계열 나시 원피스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신하기라는 유튜버 분이 인스타 벼룩으로 판 제품이에요. 이렇게 용 무늬가 그려져 있죠? 너무 귀여운 제품이었는데 실크처럼 하늘하늘한 소재고 옆부분에 이렇게 슬릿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허벅지 한 여기쯤까지 이렇게 찢어지는데 저는 그게 좀 부담스러워서 이것도 이렇게 입고 밑에 바지 같은 거 덧대어 입어줍니다. 나시 원피스가 진짜 많네요. 이렇게 다 꺼내볼 일이 없어서 몰랐어. 이건 진짜 베이직템이죠? 플리스 디테일 박혀져 있고 캉캉 스커트처럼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밑에 레이스. 이렇게 끝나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아마 아쿠비 클럽에서 구매했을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입어주고 밑에 바지. 뭔가 바지 안 입으면 좀 허전해 이제. 이런 기본 블랙 원피스 하나 있으면 코디하기 편하고 좋아요. 이거 추천. 그리고 이거는 약간 꾸안꾸로 포인트가 되면서도 너무 튀지 않는 검정색 페이즐리예요. 페이즐리가 무늬는 화려한데 이렇게 색깔이 차분하면 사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미니 원피스입니다. 여름에 입어주면 너무 시원하고 좋겠죠? 여름 벌써 다 가긴 했는데 조금 더 빨리 찍을 거리. 제가 겨울에는 겨울 원피스 특집으로 올게요. 이게 그냥 천이 아니라 약간 데님이에요. 그래서 엄청 탄탄하고 바디라인을 잘 숨겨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요즘 조금 빠져있는 쇼핑몰인데 인챈트미라는 쇼핑몰이에요. 이거는 단정한 원피스라서 또 하나 사봤는데 이게 핏이 예쁘더라고요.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요. 한번 지금 피팅을 해봐야겠어요. 모델 피팅컷 보니까 이게 약간 검은색 좀 긴 양말 이렇게 신어주고 워커 같은 거 신어주니까 다리 얇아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이 넥라인이 굉장히 시원하게 파여 있어요. 완전 반팔 기장은 아니고 한 팔꿈치까지 오는 그런 제품인 것 같죠? 자, 원피스 후기는 이쯤으로 하고 이제 해가 더 지기 전에 영상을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자주 손이 가는 원피스들 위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 다음 영상은 이런 나시 원피스랑 같이 입으면 좋을 가을에 이렇게 툭 걸치기 좋은 남방이나 큰 오버핏 니트, 가디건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